음... 캄퐁 캄퐁.
좋아요.
사람 있나? 없네요. 이거 맛있는 게 다 우리 거야.
오.
어, 어, 있어요. 한 팀. 한 팀 있어요. 위에 보시면.
아, 한 팀은
내 쪽에 내렸다. 다, 둘 다 내 쪽인데?
저 아직 안 내렸는데. 어?
어, 나 죽는다.
아닌데, 두 명 더 있는데? 네 명인데, 네 명?
어, 가지마. 글로 가지마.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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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어? 어?
거기 사람 있어요. 사람 있어요. 더 있다고요? 네 명이에요? 저희 포함 그 여섯 명 그러면?
응.
어디, 어디 쪽으로 내렸어요?
음, 응.
그건 모르고? <laughs> 예.
<laughs>
도망 고고, 도망 고고. 야, 카카오택시 불러놨어요. 원래 걸려. 아이고. 뭐야? 왜 안 가? 근데.
어어, 어어, 어어. 아니.
여기 사람 있다. 저 사람 있어요? 여기 사람 있어요?
아니,
여기 있다. 내 바로 앞에 있어요. 저희 집, 제 앞에 있는 집 보이죠? 여기 안에 사람 있어요.
응. 아, 있다, 있다. 굿. 어, 어.
어! 님 쪽에 사람 있어요. 어, 내 쪽으로 오고 있어. 내 쪽으로 오고 있어. 잡아줘. 잡아줘. 해줘야 돼. 어.
아, 아.
안 돼. 막판 기념. 약간 굵게 할까요? 굵게?
응. 어, 앞에 사람.
아, 확인했어요. 나 돌게요.
네. 한 대.
쏴줘, 쏴줘.
아, 어. 어.
기절했어요.
나는 누가 쏘는 거야? 아, 저기 있다.
음. 어, 양각인가 보다, 얘. 연막탄 있으세요?
산? 아니요? 오! 죽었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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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, 나도 죽었어.
음, 확실한 거요. 연막탄 없어요?
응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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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리 났구나, 난리 났어.
안 돼, 안 돼.
못 살릴 수도 있겠는데? 아이고, 아이고. 어, 됐다. 뭐 있어요? 내가 어그로 끌 테니까 잡을래요?
응. 한 대.
힐 먹어, 힐 먹어.
없어, 없어.
없어요?
잠깐. 아, 붕대 있어, 붕대.
어, 어, 나 머리 까였어. 여기 있어요. 핑, 핑나무.
아, 총알 없잖아.
살려줘.
뛰어, 뛰어, 뛰어.
아이씨.
나 살리도. 어, 어, 님 쨘다, 님 쨘다.
안 돼! 안 돼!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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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안 돼, 안 돼. 왼, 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 와요. 오른쪽으로 와요. 오른쪽으로 와요. 예, 예. 됐어, 됐어. 머리 안 까이겠지? 왔는데? 앞에 왔는데? 앞에 왔는데?
뛰어다, 뛰어다!
앞에 왔어요. 어. 아이고, 아이고, 온다, 온다, 온다. 온다, 온다. 잡아줘, 잡아줘. 분표 없잖아.
<laughs>
아이고. 찐막, 찐막?
응.
어, 억울하네.
찐막에, 찐막에, 찐막.
뭐, 왜 이렇게. <laughs>
<laughs>
아씨, 어떻게 해야 될까? 치킨 먹고 싶은데.
치킨 모으면 좋겠다.
치킨 먹어본 적은 있죠. 그게 무시한 게 아니라 무조건 있을 거라 생각해서 더 여쭤본 겁니다.
하. 하. 오케이.
<laughs> 어디 가지?
여기.
하틴? 오케이, 하틴.
응.
배그 자주 하세요?
이제, 이제 할 거예요.
<laughs> 배그를 왜 열심히 해요?
<laughs>
막 운동, 운동 열심히 한다 이런 것도 아니고 <laughs> 배그를 열심히 한다는 그 다짐이 이건, 이건 아닌 것 어, 한 팀밖에 없어.
어, 어, 어. 두 명, 두 명. 어, 네 명. 어, 여, 여섯 명?
또 어딨어?
<laughs>
<laughs> 뭐야, 세균이야?
응.
뭐 계속 증식해. 끝났다 이번 판. 천천히 하죠.
응.
어, flare gun이다. 아싸, flare gun 생겼어요. 게이드.
그게 뭐예요?
이거 쓰면은 막 차도 나오고요, 보급도 나와요.
어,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 사람 뛰어. 여기 사람 뛰어요. 이 집.
제가 그, 그 친구 암살할게요. 지금 기어가는 중 암살하려고.
이 집, 이 집. 이 안에 있다. 창, 창문에 보여. 나왔어. 이 집 뒤에. 이 집 뒤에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
이 층, 이 층.
이 층?
응.
어, 아직 보이진 않는데. 어, 나왔다.
어, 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.
확인, 확인, 확인. 컷, 컷.
<laughs>
밥. 아, 조심해요.
어, 어.
죽지 마.
어.
아, 여기 사람이 너무 많아. 혹시 제 쪽으로 오실 수 있어요?
오케이.
제가 또 지금 기가 막힌 <laughs> 도망, 도망칠 그 도구를 구했거든요.
<laughs>
도망치자. <laughs> 자, 일로와, 일로와. 기가 막힌 보여드릴게요.
어? 이게 뭐예요?
캠핑.
캠핑?
이거 좀 이따가, 네.
이게 뭐야?
뭐지? 비행기 뜰 때 같이 도망, 그거 타고 도망칠 거거든요.
오. 오, 진짜 비행기가 온다.
오케이, 오케이. F 눌렀어요?
헬리콥터야? 아니요? 오.
F 눌러. 됐다.
뭐야? 오!
어이구, 어이구, 깜짝아.
헐, 대박. 오.
핑으로 갈게요, 핑으로.
예.
오, 쏜다.
어?
<laughs>
어? 맞아요? 여기, 여기서도 맞아요?
안 맞아요, 안 맞아.
어. 응.
내려, 내려. 가자. 다 도망 하나 잘 다니기.
새로 태어난 기분인데.
<laughs> 약간 출소한 느낌? 아, 저 보급 있구나.
음, 우와! 먹으러 가요.
보급 처음? 아, 안 돼요. 저 죽어요.
어?
<laughs> 여기 사람 있어요. 볼게요.
응?
아, 못 맞췄어. 도망쳐, 도망쳐. 아, 저 우리 봐버렸어요. 어, 뭐야. 와, 존나 잘해.
어디야, 어디야?
저 살려요. 잠만, 잠만. 내가 뒤로 갈게요. 이거 어떡하지? <laughs> 어, 나이스, 나이스.
<laughs>
살려줘. 도망치죠?
응.
이거는 약간 전략적인 도망.
오케이. 오케이.
어, 오토바이다. 아싸.
Wow.
여기 어때요?
Good.
그, 혹시 뚝배기 이 레벨부터 보시면 말씀 좀 해주세요.
이?
뚝이 없어요.
이 레벨? 여기 있어요.
네. 오케이. Good. 음... Flare gun.
응?
이게 flare gun이에요. 방금 소리 들었죠?
네. 님이 쏜 거예요?
여기 flare gun, 응, 내가 안 썼어요. 딴 애가 쏜 거예요. 왜 님 싼 놈만 왜요?
이게 맵이 좁아서 좋던데요?
저도 그래서 싼 놈만 하거든요. 근데 싼옥이 고수들이 완전 많아요.
아, 그래요? 어쩐지.
<laughs>
<laughs>
그 팀으로 있으니까 든든하시겠어요?
아, 예. 매우요.
예. 예, 예.
예, 예. 약간 프로 도망자이긴 하지만.
<laughs>
<laughs>
Flare gun 쏠게요.
오!
쏘면 이제 차 떨어져요, 하늘에서.
차?
근데 이제 줄어들기 시작해서 모르겠어요. 이거 탈 수 있을지. 줄어들고 있잖아. 야, 떨궈줘요. 보세요.
비행기 왔어요. 비행기 왔어요. 어? 우와!
어, 왜 안 줘?
줬어, 줬어.
주나? 어, 이거 탈 수 있나?
떨어져요, 떨어져요.
이 자기장 오고 있어요.
어?
아, 이거 못할, 모르겠다. 아, 안 타봤죠, 한 번도.
맞아요. 네. 오.
근데 이거 차가 뒤집힐 수도 있거든요? 그러면 저희 완전 망해버려요.
어?
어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파. <laughs> 어디 가요? <laughs> 어디 가? 어, 어이구, 씨, 어, 뭐야. 어, 죽을 뻔했네.
오. 오, 뭐야.
이거는 물독, 물도 다녀요, 물독.
탱크잖아. 오.
<laughs>
우와, 엄청 좋다. 아니, 이걸로 들이받아도 되겠다.
그러니까,
어어어어.
이 집에 사람 있을 텐데. 자, 자, 들이박을게요.
응.
어, 위에 있네. 자, 자기장, 자기장. 존나 중요해요, 자기장.
오.
오케이. 저희는 이 차에서 그냥 존버 타고 있죠.
어, 저 위에 있다.
여기 사람 있는데. 네. 갈게요. 들이박을게요. 볼링 갈게요. 볼링.
응.
아이고, 아이고.
가자.
스트라이크 갑니다. 어딨노? 어딨노?
어, 언덕 위에 있었는데.
님이 운전하실래요?
네.
오케이. 운전석 타세요. 운전석, 앱. 아니, 바보야.
어?
파이팅. 치킨각, 치킨각.
오. 어, 발소리 났죠, 방금.
어, 있다, 있다.
저 있다, 저 있다.
여기 있다. 두 명, 두 명. 우리 쏠 수도 있어.
어떻게, 어떻게?
빨리 도망쳐. 도망쳐, 도망쳐. 아니, 들이박든가, 들이박든가. 어디야, 어디야.
여기, 여기 바위, 어.
박아, 들이박아. 들이박아요.
어딨어?
뒤로 가, 뒤로 가.
어딨어?
님, 컨트롤 삼 해봐. 컨트롤 삼 해봐요. 컨트롤 삼.
응. <laughs>
아, 장모면한테 맡겨버렸네, 무면허가.
하하하. 저 바위 뒤에 있다. 차 안에서 못 쏴요?
네, 못 사요.
헉, 저거 쳐버려야 되는데. 쳐버려, 쳐버려.
가자!
우와, 우와. 아, 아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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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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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어휴, 큰일 났다, 이거. 사고다, 사고. 차 왜 안 쏘지? 바보들인가?
그러니까 왜 아무도 안, 쟤, 쟤 받아버려, 쟤 받아버려. 아이고.
아, 씨. 좁아갖고 실패했어. 좁아, 왜 이렇게.
<laughs> 어머, 어머, 자기들끼리 싸우네?
어, 싸운다, 싸운다. 도망쳐, 도망쳐.
어? 뭐야, 얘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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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머, 어머, 어머. <laughs> 어머. 어, 밟아버렸어.
어, 차 터지겠다.
내려야 되나?
얘 안 터져. 쏘네? 아, 좆됐다.
응.
피 보이죠? 빨간 거.
응.
깎이면 바로 내려요.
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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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글게.
<laughs> 아, 뭐고, 강강술래야?
<laughs>
아이씨. 내려, 내려.
아야.
아, 아, 아쉽다.
우와, 그래서 삼 등 했다. 어, 나 영이네. 히히.
아쉽네요.
고생하셨습니다. 제가 유튜브를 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하는 거 다 녹화했는데 영상으로 써도 되나요?
네. 좋죠.
어, 그래요?
오, 완전 영광인데요?
<laughs> 축하드려요.
터지시면, 아우, 감사합니다.
<laughs>
네.